프란치스코 교황이 병원에서 처음으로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고 축복을 전했습니다.
션 더피 교통부 장관이 임기 초반 겪었던 도전들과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가족과 가톨릭 신앙이 큰 힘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성 엘리자베스 앤 시튼 성지가 첫 번째 청각장애인 가톨릭 신자들을 위한 의회를 개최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남가주 성바실 한인성당, 성 아그네스 한인천주교회, 성 요셉 한인천주교회, 성삼 한인천주교회, 대한장의사 제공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병원에서 처음으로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고 축복을 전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이월 십사일부터 머물고 있던 제멜리 병원에서 퇴원하기 직전 병원의 발코니에 서서 처음으로 대중에게 인사했습니다. 약 삼천여 명의 신자들이 병원 앞 광장에 모여 교황의 모습을 지켜보며 환호와 박수를 보냈습니다. 교황은 손을 들어 환호에 답하며 축복을 내렸고 치료 중임에도 불구하고 밝은 미소와 함께 엄지를 들어 보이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교황은 모두에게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며 병원 입구 앞 광장에 모인 신자들에게 간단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발코니에 서서 몸을 지탱하며 힘겹게 두 손을 들어 군중들에게 축복을 내렸고 교황을 외치는 소리와 우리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항상 당신과 함께합니다라는 응원의 함성에 환한 미소로 응답했습니다. 교황은 목소리가 여전히 회복 중인 상태라 긴 말씀 대신 그저 신자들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 것으로 인사를 대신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노란 꽃다발을 들고 있는 한 이태리 여성의 모습을 발견하고 손을 흔들며 감사의 뜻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교황은 병원 발코니를 떠난 뒤 병원 입구로 이동하는 모습을 보려는 신자들로 광장은 다시 붐볐습니다. 교황은 평소 이용하던 흰색 피아트 차량에 탑승하며 더 많은 환호와 인사를 받았습니다. 병원을 떠난 교황은 곧바로 성모마리아 대성당으로 향해 롤란다스 마크리카스 추기경과 만났습니다. 교황은 성모님의 보호와 보살핌에 감사의 의미로 꽃을 성당에 봉헌했습니다. 한편 병원 발코니에 나타나기 전 교황은 제멜리 병원의 의사와 직원들, 그리고 병원 관계자들에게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하며 그들의 헌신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지금까지 프란치스코 교황의 병원 퇴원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션 더피 교통부 장관이 임기 초반 겪었던 도전들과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가족과 가톨릭 신앙이 큰 힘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위기 상황에서 부름을 받는다는 것은 혼자 해내는 일이 아니며 누군가가 항상 당신과 함께 걷고 있고 그 순간에 신앙에 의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자신의 신념을 전했습니다. 더피 장관은 지난 삼월 이십일 이더블유티엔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올해 초 워싱턴 디씨와 필라델피아에서 발생한 비극적인 항공기 사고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이 사고들을 통해 교통부의 최우선 사명은 안전이라는 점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자신의 임기가 이런 방식으로 시작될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말한 더피 장관은 특히 워싱턴 레이건 내셔널 공항 사고로 사랑하는 이를 잃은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전했습니다. 만약 이런 사고를 막을 수 있다면 미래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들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것이라고 더피 장관은 말했습니다. 더피 장관은 이번 사고가 자신에게 임기 첫날부터 큰 시험이었다며 이후로 공항 주변에서의 군용 항공기 운항을 금지하는 조치를 시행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는 연방항공청이 사전에 데이터를 통해 위험 신호를 발견할 수 있었을 것이라며 이를 개선하기 위해 인공지능을 활용해 데이터를 분석하고 위험 지역을 선제적으로 찾아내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은 교통 시스템 전체를 점검하게 만들었으며 더피 장관은 목표는 생명을 잃기 전에 시스템을 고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더피 장관은 미래 교통부의 계획과 함께 결혼율이 높은 지역에 우선적으로 교통 인프라를 확충하겠다는 발언 이후 논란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그것이 상식적인 이야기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결혼하고 아이를 키우는 곳이 성장하는 지역이며 성장이 이루어지는 곳에는 도로와 교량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아홉 자녀를 둔 아버지이자 남편으로서 가족의 중요성을 강조한 더피 장관은 장관직을 수락하기 전 가족들과 먼저 충분히 논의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아이들과 함께 일정을 어떻게 조정할지, 새 직책으로 인해 가정생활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이야기를 나눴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매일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씩 위기 상황에서는 밤을 새워가며 일하지만 이러한 노력이 사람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에서 큰 보람을 느낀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더피 장관은 가족뿐만 아니라 신앙이 자신의 삶과 업무를 지탱해주는 또 다른 원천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가톨릭 교회 가까운 곳에 집을 마련했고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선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상원 인준청문회 전에 가족들과 함께 성모송을 기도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화제가 된 것에 대해 청문회에 들어가기 전에 성모송을 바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여러 가지 힘들이 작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신이 올바른 길을 걷고 중심을 잡기 위해 신앙에 의지해야 한다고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션 더피 교통부 장관의 이야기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메릴랜드에 위치한 성 엘리자베스 앤 시튼 국립성지가 가톨릭 청각장애인 공동체를 위한 첫 번째 성체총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총회는 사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열리며 약 이백삼십 명의 가톨릭 신자들이 성체를 기리고 기도하기 위해 모일 예정입니다. 이 행사를 기획한 마이크 뎁칙 신부는 세계적으로도 드문 청각장애인 사제 중 한 명으로 메릴랜드에서 청각장애인 가톨릭 공동체를 성장시키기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뎁칙 신부는 청각장애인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이번 총회를 설계했습니다. 그는 가톨릭 교회가 청각장애인들에게 제공하는 서비스가 매우 제한적이며 대부분의 청각장애인 신자들이 미사에 참석하지 않는 현실을 지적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세례를 받은 가톨릭 신자들을 포함해 청각장애인의 구십육 퍼센트가 자신들의 언어인 미국 수어로 제공되는 서비스가 부족해 교회에 다니지 않는다고 뎁칙 신부는 설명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인디애나에서 열린 전국 성체대회에서도 수어 통역 서비스가 제공되었지만 뎁칙 신부는 청각장애인 공동체에 초점을 맞춘 별도의 총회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성체총회는 청각장애인 가톨릭 공동체를 위한 특별한 행사로 청각장애인, 난청자, 청각장애인 사목에서 활동하는 청각인 사목자, 청각장애 자녀를 둔 부모 등을 포함한다고 그는 밝혔습니다. 뎁칙 신부는 이번 행사가 가톨릭 신앙과 성체의 가치를 새롭게 느끼게 하고 교회가 청각장애인 신자들의 필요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갖게 하는 계기가 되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총회가 열리는 성 엘리자베스 앤 시튼 성지는 이미 청각장애인 가톨릭 신자들의 모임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지는 작년에도 청각장애인을 위한 사순절 피정과 같은 행사를 개최한 바 있으며 메릴랜드 청각장애인 학교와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행사에서는 미국 전역에서 초청된 연사들이 발표를 진행합니다. 청각장애인 은퇴교수이자 배우, 수어 시인으로 유명한 패트릭 그레이빌 부제는 성체, 거룩한 땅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할 예정이며 전국 청각장애인 가톨릭 사무소 소속인 자닌 에드킨스는 성체의 치유력에 대해 발표합니다. 행사 첫날에는 성지 투어가 수어 안내로 제공되며 성 엘리자베스 앤 시튼의 묘와 성녀의 삶을 기리는 박물관, 역사적 건물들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토요일에는 성체 조배, 고해성사, 미사가 진행되며 다양한 발표와 친교 시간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마지막 날인 일요일에는 메릴랜드 어바나 지역의 청각장애인 가톨릭 공동체와 함께 미사가 거행됩니다. 지금까지 성 엘리자베스 앤 시튼 성지에서 열리는 특별한 성체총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희망의 순례자들 희년을 기념하기 위해 로스앤젤레스 대교구 전역의 신자들이 사월 오일 토요일에 칠 마일의 희망 순례길을 걷습니다. 순례는 오전 여덟 시에 알함브라에 위치한 얼소울스 성당에서 시작하여 로스앤젤레스 시내의 천사들의 모후 대성당까지 이어집니다. 순례 중에는 로즈힐에 있는 과달루페 성모성당과 크리스천들의 도움 성모성당을 방문하게 됩니다. 대성당 도착 후에는 호세 고메즈 대주교님이 미사를 집전하실 예정입니다. 오후 한 시에는 대성당에서 얼소울스 성당까지 귀환하는 버스도 운행됩니다. 순례 여정에는 곧 시성될 복자 카를로 아쿠티스를 비롯한 여러 성인들의 유물이 함께할 예정입니다. 많은 한인 신자들의 참가를 바랍니다.